제 영상 보시면 돼요. 11 갑니다. 11.
2, 2, 2, 2, 2,
3, 3, 3,
감사합니다.
2, 2,
3.
잘 먹겠습니다.
8이다.
아이씨.
둘, 넷.
트라이나님.
재미없다.
트라이나님.
아, 트라이나님. 네.
축하드립니다.
아, 재미없다.
아, 이거 노잼이다 진짜.
맛있겠다.
야, 사람들 진짜 너무 두 얼굴의 사나이들이네.
너무 노잼인데요, 이거.
아, 600K 먹을걸요.
1.2밀도 있대요.
네, 1.2. 길섬에 잠깐 있어봐요.
가장 감사한 아웃넘버 분들에게 감사를.
그 길섬에 잠깐 있어봐요, 그대로.
누구였어요?
1.2밀 한 번 더 할 거예요. 1.2밀.
1.2.
그러네.
1.2밀?
아, 그러네.
1.2mm라도 가져가야지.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
여기서 트라이나님 나오면 어우,
아, 빼고 해야죠.
아, 왜 빼요?
아, 양심적으로 빠야지.
아, 그냥 해요.
누가 바꾸래?
기범님 좋은 의견 같습니다.
그냥 야, 트라이나님 빼고 다 대동단결하는 것 봐.
빠.
네, 저도 찬성입니다.
다수결로 합시다. 민주주의답게.
네, 전 무조건 뭔진 몰라도 찬성입니다.
무섭다, 무서워.
이거 민초님 순서 안 바뀌니까 그냥 갈게요. 거기 10으로 갑니다.
10.
이현이 빠졌으니까 10.
2, 2, 2, 2, 2.
8. 또 8인데?
아, 또 8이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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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거 잠깐만.
다시 해.
이거 뭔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.
이거 뭔가 이상한데요?
야,
유미님.
이거 바로
서브일이잖아요. 서브일이
선거 조작인가요?
<laughs> 야, 이거 너무 웃긴다.
두 번째 8이다.
진짜요?
아니 메이킹은 서브일이 했는데.
이것은
야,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?
아니, 메인이
이것은 선거 조작.
제가 봤을 때 이거
하잖아요. 아, 이거 뭐예요? 이게 주작이네 이거.